예, 타요님 방송 보시는 분 그 소리 꺼주세요.
와, 오늘은 이거 잡을 수 있을까요? 저번에 못 잡아가지고.
아, 오늘은 가능할 것 같아요.
5단계까지.
타요님이 많이 세졌으니까.
와, 역시.
예, 상점을 또 이용한 덕을 보겠죠.
충분히 잡을 것 같은데?
형님, 근데 혹시 다음 주 수요일에도 패키지가 나오나요?
그럼요.
와우.
또 좋은 패키지 사서 위메이드에 경제적 타격 입혀야죠.
아, 그럼요.
예.
와, 경록인다. 1단계는 이제.
지난주에는 3단계부터 힘들었을 거예요.
네? 와, 경록이네. 나이스.
일어나라.
금방 죽이는데 그냥? 이거 끝난 건가요? 아니, 아니네.
아, 오빠 깨우래.
자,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데 다음 주부터
네?
어?
문파원정 할 때, 문파원정
태호형님이
네.
하면은
따다고 난리래.
막타 쳤을 때 누가 막타가 쳤다고 나와요. 전광판처럼.
오.
그러면 그 인원한테 300금화씩 포상을 드릴 겁니다.
네.
이벤트로.
300금화 포상을 어떻게 줘요?
문파, 저희는 비곡을 먹고 있기 때문에 문파에 금화가 있어요.
네.
그 금화로 포상을 좀 하려고 해요.
오. 네. 그런 거 괜찮다.
다음 주 되면은 네, 8판을 돌기 때문에 8명한테 300금화씩 돌아갈 거예요.
참여도도 약간 독려하고.
그러면 복구비를 하셔도 되고, 수길이한테 죽었을 때 현상수배 거셔도 되고.
야, 수길이한테는 50번 죽은 것 같은데.
역시 돈 버는 게임. 100만 원 벌금에도 돈을 벌기만 해.
그죠? 제가 하는 어떤 게임은 돈을 안 써도 돈을 잃은 것 같은 기분이 들게 하는 게임이 있는데, 이거는 100만 원을 써도 돈을 번 것 같아요.
진짜 돈 복사하는 중이에요, 지금도.
아, 그쵸. 늘 이득밖에 안 봅니다.
형님, 그 혹시 잃기만 한다고 한 거는 그 업비트 온라인인가요?
좀 가슴 아픈 사연이 생각나네요.
저도 많이.
이름은 업비트인데 그렇게 다운만 하던데? 네.
<laughs>
도대체 누가 업인지. 여기부터 힘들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녹이는 거 보니까
근데 그냥 녹아버리네.
근데 오늘 목요일인데요?
그래도 장판은 피해주세요, 형님들.
네네네네네. 뭐, 너무, 너무 아프다. 좀 불 좀 켜줄래? 오늘 이거 하고 또 어디 가죠?
조금 고투력분들 모시고 철골감기 한번 가보려고요.
네.
15인
철구
어떤가요?
보스도발.
그거는 뭐 하는 거예요?
15인 보스도발이야. 15인 보스도발.
아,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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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이거 너무 아픈데 갑자기? 넘어져서 안 일어난다.
와, 너무 아프다. 아, 근데 오늘은.
잡몹을 중앙 쪽으로 끌고 오세요. 잡몹 먹을 잡히신 분들은.
네.
보스 가운데 쪽으로 도시면은 우리 화력이 지금 보스 쪽으로 몰리고 있으니까 잡몹 같이 잡을 수 있어서 금방 잡힙니다.
네.
그리고 도사분들은 웬만하면은 일단 힘들 때는 딜한다보다 돌면서 힐한다. 힐하고 대지원호랑 항마진법 돌려주는 것만 하셔도 좋고 폭살기 한 번씩만 넣어주셔도 돼요.
네. 와, 그래도 이거까지 쉽게 잡겠다.
야, 시간이 엄청 여유로워요.
그러니까요. 25분이나 남아가지고.
지난주에 이거 깼을 때
한 10분 남았어요, 10분.
10분 남았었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확실히 spec up을 많이 하셨다는 거거든요, 문파원들이.
아, 그쵸. 일주일 사이에 많이 달라졌네요, 진짜.
와, 와, 너무 많다. 어?
몇 줄 안 남았습니다.
네. 아, 전 spec up 이제 다 안 해도 돼요.
아, 타연님, 만식님 그저께 엄청 세졌는데?
네?
엄청 세졌는데?
그럴 리가요?
영웅 막 몇 개씩 뽑고 그랬는데.
저보다 센가요?
비슷하지 않을까.
와, 이거 너무 아프다. 아, 어차피 오늘 살 건 없어서 오늘 사면 비효율이라서. 맞죠, 형님?
아, 예. 오늘은 살 게 없어요. 아쉽게도.
와, 이거 너무 세다.
근데 12시 지나면은 살 거 있을 거예요.
예?
월요일이 돼서 주간 상품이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야, 이거 계속 쉽게 깼네.
와, 잡았다.
야, 엄청 빨리 잡았네요.
예. 지금 세 번째 잡은 거죠?
네. 본기대장.
얘는 좀 쉽게 잡았던 것 같은데? 지난주에? 아닌가?
얘가 차라리 쉬었던 거 세 번째 거보다.
네. 그리고 이거 깬 다음에 마지막 거 나올 때가 2분인가 남아서 나갔던 것 같은데?
맞아요. 서다프다, 서다프. 돈가스 대장. 어? 형님, 저 근데 파티 안 했는데 이거 괜찮나요?
네. 파티 가입하세요.
문파 파티요.
좌측에 보면은 돋보기 모양 있어요. 그거 눌러서 하단에 문파 누르시고 아무 곳이나 가입하시면 돼요.
네.
<clears throat> 제일 아래 문파, 예.
저 지금까지 포션으로만 하고 있었네, 그러면? 어쩐지 너무 아프더라. 필요 없이 했어요.
역시 많이 세져가지고. 근데 이거 파티 이거 실합니까? 15명 중에 몇 명이야? 12명이 석궁사네요?
<laughs>
아무래도 신서버 신규 직업이다 보니까
저희 문파 만만크루랑 빠루단 문파 해가지고 96명, 96명 중에 60명이 석궁사입니다.
그런가 봐요. 어머, 어머, 어머. 와, 이거 뭐 다, 예? 96명 중에 60명이요?
네.
야, 너무 많다. 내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캐릭터도 이뻐가지고.
와, 방금 한 10명은 죽은 것 같은데? 진짜 약간 본게임의 요정이 생각날 나는 비율.
잡모 먹을 누군지 몰라도 가운데로 잘 몰아주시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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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위에 있으면 겁나 아파요. 저거 물.
그니까요.
오, 이거 피해야 돼.
와! 와, 이거 말이 되는 일인가, 이거 장판?
만식님 오셨는데?
야, 강만씨.
아, 만식님 아니에요.
예? 아, 짭이구나.
<laughs>
아, 짭이 아니라. 그 영혼만 왔구나.
타요님 혹시나 해서 그러는데 가방 열어보시면 두 번째 재료라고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에 고룡의 무공증표라고 있는데 그거랑 혹시 고룡의 정령증표 이거 두 개 몇 개씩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500개, 500개요.
500개, 500개.
네.
그럼 지금 희귀정령 중복이 몇 마리 있죠? 합성 들어가 보면은
끼기 3개 있어요.
희귀정령 3개, 무공은요?
와, 죽었다.
잠시만요. 무공은 6개 있어요.
아, 합성 가능한 게 뭔지를 봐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오늘
한 4개 정도 될 거예요.
정령만 지금까지 솔직히 상점에서 과금하는 모습을 많이 보였잖아요.
네.
근데 무과금도 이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기 위해 이거 잡고 나면은 성계 정령촌이라는 데가 있어요.
네. 네.
거기서 그 고룡의 증표는 이제 사냥하고 네임드를 잡고 보스를 잡으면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걸로 희귀정령 하나를 만들 수 있어요. 300개가 있으면.
오, 네.
그럼 희귀정령에 하나 더 있으면은 지금 4개 중복이라 영웅 도전을 할 수가 있죠.
그쵸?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해서 영웅을 한번 돈 안 쓰고 뽑아보는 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오, 알겠습니다. 창고에도 좀 있거든요.
아, 네. 많을수록 좋아요.
우리 문파의 형님들도 대부분 아시는 분들 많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따가 설명드릴 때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 오늘 이거 무조건 잡겠다. 17분 남아가지고.
네, 여유로운데요? 이거
이러면 서버 최초인가요? 이거 잡으면?
그러지 않을까요?
아, 프림사에서 했으려나?
문파도전은 동맹 문파도와 기술을 안 찍어서 못하지 않았을까.
아, 넘어졌다. 얘는 별로 아프진 않은 것 같네요.
이따가 아마 불기둥 올라올 거예요.
2페이즈.
불기둥이 뭐 떨어졌나 올라오거나 할 건데 그거 18만 캐릭으로 맞았을 때도 한 방에 죽었었어요.
아, 전투력 18만이요?
예.
와, 이거 장난 아니구나. 와, 한 5분의 1 같아.
아, 우리 많이 세져가지고 이거 오토 눌러놔도 깰 것 같은데? 리셋만 안 되면은 무조건 깰 것 같아요.
리셋, 전부 다 죽으면 리셋이죠?
예. 전부 다 죽고 이 맵에 한 명도 안 살아있으면은 리셋이요.
아, 근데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나요?
근데 솔직히 그러기는 힘들어서.
와, 그 현타 시기 오겠다.
아, 실제로 지금까지 나온 보스 토벌, 15인 보스 토벌 제일 높은 거를 제가 깨다가,
네.
그거는 이제 나중에 되면은 보스 토벌에서 한 명 죽을 때마다 보스가 피가 차요.
네.
잡기 직전에, 잡기 몇십 초 전에 사람들이 죽어서 보스가 만피가 된 적이 있어요.
아, 컨트롤 잘해야겠네, 그러면.
와. 처음부터 다시 다 잡아야 되는 거죠?
분명, 예,
진짜 하기 싫어지겠다, 그러면.
그쵸. 분명 출발할 때는 다 같이 으쌰으쌰였는데,
네. 남 탓하죠, 나중에.
끝날 때는, 끝날 땐 다 같이 18, 18 하고 나오더라고요.
나중에는 이제 탓하게 되지.
그 혹시 그 체력 회복했을 때 범인이 누군지도 뜨나요?
아, 그쵸.
범인이 뜨죠.
나만 아니길.
아, 문파가 많이 세졌네요.
좋겠다.
근데 얘는 확실히 몸빵이 세서 그전 거보다는 틀리네요. 덜 달아.
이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헐? 뭐 올라온다. 얘도 그 막 소환하나요? 잠옷 같은 거?
소환할걸요?
어머,
와, 많이들 죽는다 이거는. 근데 여기서는 뭐 죽어도 복구 같은 거 할 필요 없네요.
네, 여기는 경험치가 안 떨어져요.
이런 거는 잘 해놨다, 배려를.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이런 데서도 복구비 먹으려 그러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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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쵸, 그쵸.
오, 죽었다.
죽었어. 다 죽으면 안 돼요. 누군가 살아 있어야 돼.
야, 저 살아있어요.
역시. 역시. 이게 과금의 빛이거든요.
와, 와. 자금 안 했으면 죽었겠네요.
아, 그쵸. 상점 한 번 눌렀으면 죽었어요.
아, 다행이다. 상점 눌러가지고.
제가 괜히 상점을 들어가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한 번 더 살 수 있네요.
타요님이 과금해서 다행이네.
죽을 거를 살 수 있게 해주네.
지금 타요님이 BJ 중에서 제일 핵과금러죠?
아, 제발, 제발.
예, 제일
100까지는 아닙니다.
<laughs>
핵과금러예요. 완전. 거의 저희 문파계 금화살림 같은 존재죠.
아, 제가 BJ들 중에 제일 많이 질렀나요?
그런 것 같은데요?
네.
맙소사.
저 245만 원 썼습니다.
네? 아, 네, 어차피 다음 주에 payback 해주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수요일 날 payback을 해주고 그 payback으로 수요일 날 나오는 패키지 사면 돼요.
그러면 저 다음 주는 조금 적게 해도 되겠죠?
적게가 아니라 돈 아예 안 쓰셔도 될걸요? 지난주에 좀 많이 쓰셔서
나이스.
원래 보통 payback으로 또 지르잖아요.
원스토어 그런 이벤트 많이 하더라고요. 30% payback 뭐 이런 거.
네, 맞아요.
가끔 갤럭시 스토어에서는 25% 확률로 결제한 금액 payback 해주는 이벤트도 해요.
진짜요?
네, 11만 원을 썼는데 11만 원을 줘요.
야, 그게 도깨비 시장이네.
네, 그 도깨비 시장 같은 이벤트를 갤럭시 스토어에서도 합니다.
아, 그러면 이론상 1,000만 원도 무료로 할 수 있네요.
아, 그쵸.
15%만 계속 터지면?
그쵸, 그쵸.
개쩐다. 저 무과금으로 그렇게 되잖아.
그때 현질 많이 해야겠네.
그쵸. 그런 이벤트 할
그리고 미르에서도 25%로 4,444불 있잖아요.
그쵸. 그것도 payback이 되고 하면 기분 굉장히 좋죠.
사실상 무한과금이 가능하네요.
그쵸.
카드 한도만 된다며요?
50%.
얘는 좀 오래, 오래 걸린다.
와.
지금 우리 반만크루 문파에서는 저기 명불허전이네라는 동생이 핵과금러예요.
네. 도대체 얼만큼 질렀길래 핵과금이죠?
조금 이제 타요님이랑 비슷해요. 저한테 항상 뭐 사야 돼요? 물어봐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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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좋은데 효율적인 건 뭐 이거 이거다 하면은 그냥 다 살게요 하고 다 사는 동생이에요.
와, 또 죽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많이 죽었어요?
네? 저 살아있습니다.
아, 역시 핵과금.
역시 상점 한 번이라도 더 누른 사람들은 살아있는 거예요.
덜 누르신 분들이 누운 건가요? 그러면은?
그래서
저 누웠어요.
진호님, 제가 약해 보이지만은 한 350 썼습니다, 저.
와. 아, 잠깐만요. 저도 누웠거든요, 지금? 큰일 10초?
상점을 몇 번 더 눌러야겠네요.
네?
이거 잡고 나서 저희 저기 뭐야 빠루단 기다려 본 다음에 같이 조금 고투력 분들 8만 투력 이상 분들, 9만 투력 이상 분들 좀 모여가지고 철골광기 한번 도전할 거고, 그거 끝나면은 10시 미궁 타임 그거까지 하면은 지금 오늘 일정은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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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늘 알차네요, 형님.
네, 보스를 딱
거의 관광 가이드셔. 형님 혹시 원래 BJ 하시기 전에 약간 쇼호스트 뭐 이런 거 하셨었나요?
아니요, 저는 직업군인으로 6년 근무를 했죠.
오, 진짜요?
예.
와.
부사관이요? 아니면 장교요, 형님?
특전사 장교였습니다.
우와! 특전사 장교! 어디요, 형님?
삼공수여단 특전사에 있었어요.
와, 멋있다. 소대장 그런 건가요?
특전사는 소대 규모가 아니라 중대 규모가 최소 규모여서 부중대장 하다가 이제 정복과장 했죠.
아, 와, 멋있다. 부중대장 정복자. 근데 나중에 그 이야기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군대 얘기요?
네.
아, 뭐 군대 얘기하면은 뭐 3박 4일 잠 안 자고 할 수 있죠.
와, 개쩐다, 특전사.
<laughs> 그건 맞지.
네.
일반 병사 나온 사람들도 3박 4일 하는데.
그죠.
<laughs> 저는 그냥 일반 병사여가지고.
저는 일반 병사 하고 재입대 한 거예요.
아, 진짜요?
와,
와, 그거는 그러기 쉽지 않은데.
특전사가 너무 하고 싶어서
와, 대박이다.
와, 참.
일반 병은 어디서 근무하셨어요?
육사단 수색대 근무했어요.
와, 와, 갑자기 나 진호 형이 달라 보인다.
그 전엔 어떻게 보셨던 거지?
아, 우리 방에서는, 저희 방에서는 그 상점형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너무 달라 보입니다. 와, 형님 진짜 대박입니다. 아, 근데 얘 너무 세네.
명불허전인의 캐릭이 계속 버텨주네요.
네. 핵과금러라.
저분은 뭐 피도 안 다나봐.
근데 저렇게 핵과금러인데 대복이 없으면은 대우를 못 받아서.
대복이 그 부활이죠.
네.
와, 근데 세긴 세구나. 형님, 그럼 몇 년도까지 근무하신 거예요? 특전사?
제가 17년도 2월에 전역했어요.
아,
와, 또 죽었다.
와, 대박이다.
와, 내가 상점을 덜 눌러서 그런가, 이거?
아, 그쵸.
지갑 꺼내야 되나?
<laughs>
5번 죽었는데.
패키지 하나 더 사셨어야 되는데.
그러니깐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나만 죽이지 말아줘. 진호 형님.
매진이라는 글자 많이 떠 있는 사람이 오래 버티는 거예요.
아, 그게 약간 생존력이군요. 매진 많이.
어. 네.
아, 나 이제 진호 형님만 무조건 믿어야겠다.
이거 뭐야, 나중에 한 가지 팁이, 많이 죽은 사람들은 부활할 때 시간 오래 걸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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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시면 부활풀 초기화 돼요.
네.
근데 지금 보스 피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진행하시면 될 것 같은데, 나중에 문파원정이나 이런 거 할 때 자기가 너무 많이 죽어서 누워있는 시간이 길다 하면은 나갔다가 다시 입장하시면 부활풀 초기화 됩니다.
네. 어머, 어머, 어머. 와, 이거 4분 남았다. 이거 간신히 잡겠는데요, 이거 보니까? 넉넉할 줄 알았는데.
얘는 좀 빡세네요.
이게 부활쿨이 길어서 누워있는 사람이 많아서 그래요.
지금 죽은 분 나갔다 들어와도 늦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빨리 들어올 수 있으신 분들, 부활쿨이 한 1분 이상 되신 분들은
근데 만약에 다시 들어오기 전에 깨버리면은 보상 못 받는 거죠?
보스 잡히면 네, 그럼 네, 나가리죠.
와.
근데 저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할 것 같아요.
네.
2분 50초.
빠르다 문파가 조금 걱정이네. 3분 남았는데 450줄 남았네요.
와, 이거 간신히 잡겠다. 아, 제발.
최대한 스킬 피해주시고.
궁극기 차면은 바로바로 써주세요.
네.
음, 오빠 깨울까요?
지금 깨워도
아니, 어차피,
의미 없어서 그냥 쉴 때 푹 쉬게 놔둬도 될 것 같아.
어머, 어머.
음, 사실 수업을 할 사람은 아닌데,
이거 평타도 강력으로 같이 맞네, 옆에 있으면.
와, 제발 40줄.
2분 남았습니다.
네. 아, 억울해, 나다. 아, 제발. 저 마지막 안 돼.
우리 도사분들이 폭살게 많이 넣어주실수록 좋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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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 근데 재밌다, 문파도 좀. 이게 쫄리는 맛이 있네요, 이게.
문파 원정이 더 재밌거든요. 토요일 날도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습니다.
수요일이요?
토요일이야, 토요일.
아, 네, 알겠습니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와, 깬다. 이걸 깬다.
피 빠르게 다네요.
잡았다!
이걸 깬다.
와, 보상 뭐야.
오, 보상봐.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신섭 최초.